어, 제가 좋아하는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여러분 잘 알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생명이 넘치는 삶들을 살기 위해서 내가 죽었고 부활하였으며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었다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지만 생명력 넘치는 삶들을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무기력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아파하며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왜 그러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장 십 절 앞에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 아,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무슨 말입니까? 분명히 영적인 어둠의 권세가 있고 이 세력들이 우리 영혼을 무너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고 구원을 얻은 성도들은 그 기쁨, 그 자유, 능력을 맛보지 못하게 집요하게 방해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신앙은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느헤미야 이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당시의 배경은 이 영적인 무기력함이 팽배해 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포로로 귀환해서 성전을 짓고 믿음으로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성벽이 무너지니까 주변의 민족들이 괴롭히고 헐뜯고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가니까 살지 못하는 거예요. 성벽을 쌓으면 쌓을수록 할수록 방해가 더 많아지고 또 무너지고 불타고 한계가 있고 너무 비참한 거예요. 계속 시도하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패할 때 점점 무기력해지죠. 아, 나는, 우리는 이 정도밖에 살 수 없는 것은 아닌가? 자신의 삶을 제한할 때가 많은 거예요. 무기력하고 힘이 빠지는 삶들을 살고 있는데 변화가 어떻게 드러납니까? 변화는 여러분 다수로부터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깨어있는 소수 한 사람부터 시작되는 건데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겸비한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였고 자신의 삶을 드렸고 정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이 사람을 유대의 총독으로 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이제 유대 총독으로 온 이 사람이 첫 번째 한 일은 뭐였냐면 죽어있는 마음을 일깨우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포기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안 된다 할 때에 이 사람은 무엇을 외쳤느냐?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나를 인도하시고 붙들고 나를 이곳에 보낸 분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면 올 수 없었다. 하나님은 지금도 새 일을 행할 수 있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하자 그들의 죽었던 마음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마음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현실을 냉철하게 분석합니다. 어디가 성벽이 무너지고 어떻게 수비해야 되는지, 얼마나 많은 자원들이 필요한지 결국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소수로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전체가 힘을, 마, 힘을 모아서 남녀노소 신분에 상관없이 전적으로 이 일에 매달릴 때 가능한 일이구나. 그래서 모두가 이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전체는 읽지 않았지만 사십하나의 팀으로 만들어서 이들을 동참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팀들이 한 사람당 한 백 미터 정도, 한 팀당 백 미터 정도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이용해서 자기 집 주위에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영역들을 정해서 열심히 하나 되어서 마음을 함께하여서 이 일들을 감당할 때 절대 지을 수 없다, 방해가 너무 많다, 안 된다 좌절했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드러나는 거예요. 오십이 일 만에 이 성벽이 결국에는 준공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세계 가운데 하나됨의 능력이고 하나됨의 영광인 것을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 믿음의 세계에서 하나 되지 못할 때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 가운데 하나 되지 못하면 아무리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경험이 있을지라도 예전에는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하나 되지 못하면 어떤 일도 할 수 없는 것이 믿음의 세계인 것입니다. 하지만 환경은 너무 나빠요. 도저히 할 수 없어. 하지만 하나 되면 주님과 함께 하나 되고 서로가 하나 되어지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세계인 것입니다. 이 은혜의 통로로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우리 또한 영적으로 참 무기력한 좌절과 실패, 패배의식이 많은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보다 여러분 화려해지고 핸섬해지고 많은 것을 갖추고 화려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믿음의 선배들에 비하면 너무나 부끄러울 때가 많은 것입니다. 저도 믿음의 선배들, 목사님 비하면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모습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들은 많은 것을 배우거나 많은 것을 경험하지 않았지만 신앙의 야성이 있는 거예요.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한계도 믿음 가운데 돌파하고 적들도 무너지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서 달려가는 그들의 모습이 있는데, 오늘날 후배들은 조건이 좋은데 능력이 없는 거예요. 경건해 보이지만 경건의 생명력들이 없는 것입니다. 쉽게 좌절합니다. 특히 가장 취약한 지역이라고 한다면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영역일 것입니다. 선배들은 이 믿음을 자랑하였고 복음을 전하고 그 기쁨을 맛봤다면 오늘날 많은 이들이 복음을 전하기를 주저할 때가 많은 거예요. 왜 주저합니까? 우리 연약함들이 너무나 많이 언론과 세상에 공개되어졌거든요. 주면 자랑할 수 있지만 주를 믿는 우리의 변하지 않은 모습들 때문에 전하기가 좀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때 이단은 더 생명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자기 나름대로 한 명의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곳곳마다 열심히 그들의 가짜 복음을 전하는데 믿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참 보기 힘듭니다. 예전에 캠퍼스마다 사영이 들고 믿음의 아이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이단들이 더 극성일 때가 많은 것입니다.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위축될 때가 많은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 세상, 이 세상의 물결, 세속화의 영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님 믿는 기쁨, 예수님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보다 좋은 게 더 많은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집착하고 의존하고 기뻐하는 것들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어떠할까요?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지 모릅니다. 우리 내면과 우리 체질이 모릅니다. 근데 내 체질이 잘 모르다가 한번 계단을 아주 높은 계단을 십몇 층을 올라가다 보면, 아, 내가 숨가쁘면 아유 내가 이렇게 좀 약해졌고, 운동을 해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지금 우리는 빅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빅쇼는 우리만의 친교가 아니고 그동안 주님 밖에 멀어졌던 장기 결사를 한번 초대하고 우리가 품고 있는 태신자들을 우리 교회 안에 초대해서 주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로 삼아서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운동을 해보니까 전부는 아닐지라도 우리의 모습들이 좀 보여지는 것입니다. 제가 모든 구역장님들한테 연락을 드렸습니다. 각 구역에서 품고 있는 요번에 올 수 있는 장기 결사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혹시 구역 가운데 품는 태신자들이 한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다 받아서 정리를 해보니까 오늘까지 보니까 어, 다 올지 어떨지 더 많이 올지는 모르지만 이대로 온다면 한 약 오륙십 명의 어, 태신자들이 우리 성전 안으로, 우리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구십오 퍼센트가 누가 적어냈느냐는 것입니다. 오십 퍼센트를 보니까 여러분 거의 어머니 세대에서 다 적어낸 거예요.
남성 성도가 적어낸 거 거의 못, 못 보겠는 거예요. 젊은 세대가 적은 것 거의 찾기가 힘든 거예요. 거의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만약 이 적은 거로만 되어진다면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웃고 있지만 심각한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선배들이 더 나이가 많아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과연 우리의 교회의 체질은 어떻게 되어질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이것은 전부는 아닐지라도 우리의 단면이 좀 보여진 모습이라고 느껴서 마음이 안, 안타까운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몸, 주님과 하나 되고 우리 마음들이 하나 되어져서 정말 건강한 몸이 되어서 이 복음을 자랑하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말씀 한 절 한 절이 진리고 생명인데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나는 이 복음을 자랑하고 이 복음의 은혜 가운데 나는 빚진 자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이 무기력한 이 시대 가운데 다르게 살기를 결단하고 생명력 넘치는 신앙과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이 복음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날마다 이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부어지기 원합니다. 그 은혜가 부어질 때 죽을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때문에 이제는 나 중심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쁘심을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나와 달라서 어려워하고 피곤해하던 벽을 놓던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나와 나 같은 사람도 끝까지 품어준 그 사랑이 너무나 고마워서 나와 다른 사람도 품고 하나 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건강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이 이 교회에 대해서 제이의 성육신이다, 제이의 예수님의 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이라면 주님을 닮아가야죠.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동일하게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주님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이 땅 가운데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다.
피곤하고 어렵지만 일 순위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고, 말씀을 품는 것이었고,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성령 인도를 받아서 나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들을 살아가는 것이었고, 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을 곳곳마다 찾아다니면서 영혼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며 복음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 연약한 자들을 치유하고 세우는 영혼을 세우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예수의, 예수의 모습이었습니다. 건강한 몸이라면 이 주님의 몸을 닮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양정중앙의 중앙교회의 가장 표대가 되는 표가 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혼을 세우는 교회. 그냥 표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능력과 경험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할 때, 이 복음의 은혜가 나에게 꿈틀거릴 때, 내 안에 예수가 사실 때, 우리 사이 사이에 예수님이 우리를 중재하실 때 우리는 건강한 몸이 되고 다르게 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 무기력한 시대 가운데 영적으로 넘어지고 좌절하며 늘 그 자리에 머무는 그 모습 가운데 있겠습니까? 아니면 복음의 은혜를 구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이미 모든 것을 행하신 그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내 안에 날마다 날마다 충만해 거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은혜를 날마다 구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이름의 은혜와 능력들을 감당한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복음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일들이 날마다 늘어갈 수 있는, 열매 맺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이 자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간절하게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